Hey guys, 버프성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오늘 어, 알려드릴 운동은 삼각근이에요. 삼각근. 보통 어깨 운동 하시죠? 어깨 운동 하실 때 뭐 자주 하시는 게 shoulder press나 기계로 한다거나 아니면은 덤벨로 프레스 하시는 거, 그거는 무조건 좋아요. 무조건. 근데 그거는 fundamental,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고 어, 어느 정도 이제 어깨가 좀 이제 살아나시면 조각을 해야 되잖아요. crafting을 해야 되는데 어, 잘게 쪼개는 작업, 그 작업을 어, 제가 이제 십팔 년 운동을 했지만 삼각근, 이, 이 후면 삼각근이 특히 만들기가 되게 힘들어요. 후면 타겟하기도 되게 힘들고 그 느낌을 가져가는 것도 되게 힘들어. 그래서 그나마 제가 이제 해본 것 중에서 제 스타일대로 몇 가지 소개해 드릴 테니까 거기서 한번 해보시고 본인이 느낌이 좋다 그러면은 그걸 한번 어, 자기 걸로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저는 이, 이런 이 삼각근을 건드릴 때는 무게를 많이 안 쳐요. 차라리 횟수로 하지. 왜냐면 잘못 건드렸다가는 운동을 한 몇 주 쉬어야 되기 때문에 얕은 무게로, 대신에 이제 여러 세트와 여러 어, reps, 여러 어, 횟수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점 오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완전 어? 가볍잖아요. 근데 이게 한 아홉 개 정도로 할 건데 전혀 그 만만하지 않을 겁니다. 자, 살짝 구부려 주시고 일단 모든 이런 삼각근 운동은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느껴야 돼요. 서서히 끌면서 케이블을 당기듯이 서서히. 자, 자, 여기까지는 케이블 당기듯이, 음, 케이블도 많이 당기면 당길수록 이런 힘들어지잖아요. 끝에 이 반동 성향이 생기면 생길수록 타이트해지는 것처럼 요만큼 해서 그 느껴야 돼요. 천천히 올라갈 때 engage 할 때 천천히, engage 자체를 천천히 하잖아요. 그 다음에 쭉 천천히. 자, 한 열 개, 열두 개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전 안 쉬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자, 바로 이런 회전근을, 회전근을 좀 돌려주는 건데, 삼각근이라고 해서 이제 어, 이 회전근개를 둘러싸는 근육들이잖아요. 그래서 어, 전면, 측면, 후면 여러 가지예요. 다 먹일 거예요. 자, up. 자, 할 때는 마찬가지로 팔로 드는 게 아니야. 팔로 들면은, 팔로 들면 이렇게 가거든요. 저는 앞에 이 삼각근의 느낌을 가지고 시작을 해요. Up. 삼각근 시작하니까 살짝 나오죠, 이렇게 앞으로. 내려오기 전에 다시 올려. 내려오기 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케이블 하듯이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서서히. 제가 지금 우 하는 게 일부러 내는 소리가 아니에요. 서서히. 자, 한쪽에 열 개 정도 돌렸어요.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갈게요. 바로. 다 내리지 않아. 버티고 있어요. 자극을 잡고 있어요. 자극을. 마찬가지로 케이블 느낌. 케이블. 케이블이 엄청 밑으로 당기고 있는데 나는 위로 당기고. 와. 두. 다 내리지 마세요. 요만큼만 내리는 거야. 두. 명치까지만 내려. 오케이. 자, 전면 먹였어요. 그 다음에 바로 거꾸로 갈게요. 거꾸로. 자, 팔 버티고 있어. 내려주면 안 돼요. 내리면 안 돼. 자, 한, 한, 한 손, 한, 한 손씩. 포인트는 뒤로, 뒤로 가세요. 뒤로. 뒤에서 위로 들어주고, 뒤로 가서 뒤에서 위로, 머리 위로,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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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위로. 자, 끝내준 다음에 바로, 아직도 안 끝났어. 바로, 자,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한 다음에 살짝 구부려줘, 무릎은. 이 상태에서 앞으로 서주세요. Two, three. 마찬가지로 끝까지 내리는 거 아니야. 버티고 있어.
자, 여기서 또 계속 하는 거예요, superset으로. 자, 이제는 측면으로 갈게요. 측면. 측면은 두 가지로 갈게요. 자, 허리심에다가 허리심에 아령을 놓는다고 생각하고 이 상태에서, 자, 어깨는 항상 세워줘야 돼요. 어깨는 그냥 어깨 집어넣고 하면 승모가 승모로 쓰게 되는 거예요. 승모로. 그래서 항상 우쭈, 우쭐댈 때 하듯이 약간 이렇게 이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 어? 앞 빼줘야 된다고. 빼준 상황에서 항상 팔꿈치가 손목보다 위에 위치해야 돼요. 팔꿈치가 손목보다 위에 위치해야 돼. 이게 먼저 가면은 잘못하는 거예요. 어깨 빼주고, 자, 뭐 팔꿈치가 손목보다 위에 있죠? 하다 보면은 어깨가 죽으려고 그러거든. 힘드니까 죽으면 죽, 죽여. 죽인 다음에 다시, 다시 올려. 다시 세워. 어, 저는 한 삼십 개 채웁니다. 자, 삼십 개 하고 아직 안 끝났어. 어, 이제 슬슬 감이 오시죠? 자, 이번에는 아까 여기서 시작했잖아. 이번에는 여기서 시작할게. 마찬가지로 어깨를 세워줘야 돼. 하다 보면은 힘드니까 어깨가 죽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죽여. 그냥 죽이고 다시 바로 숫자 다 채우세요. 본인과의 싸움이에요. 자, 다음 다섯 개 했나 여섯 개 했나 모르겠고, 하여간 그 다음은 조금 무거운 걸로 할게요. 다음은 두 배 오 킬로그램 잡았어. 잡고, 자, 옆으로 좀 찍어주세요. 이게 후면으로 갑니다. 후면. 자, 포인트는 리드를 뭘로 리드를 하? 팔꿈치로 리드를 하는 거예요. 팔꿈치로 서서히 케이블 당기듯이 팔꿈치로 살짝 팔꿈치로 리드를 하는 거야. 늘 팔꿈치를 옆, 이 양쪽 옆, 옆이긴 옆인데 살짝 뒤쪽으로 집어넣어줘야 돼. 근데 이거는요, 사람마다 몸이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해봐야 돼. 자기만의 느낌을 찾아가야 돼요.
까딱 까딱 해보세요, 여러분. 까딱 까딱. 느낌이 안 오면 어, 이상하다 한번 다시 풀어보고 다시 까딱 까딱. 어떤 사람은 여기서 느낌이 잘 오고 어떤 사람은 살짝 뒤에서 오고 다 달라요. 찾아가야 돼, 찾아가야 돼. 느낌이 안 오면 다른 방법으로 각도를 조금 조금씩 바꿔보고. 포인트는 팔꿈치가 리드예요. 팔꿈치가 리드. 시작할 때 이게 드는 게 아니라, 아령이 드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먼저, 팔꿈치에 손이 달려있다고 생각하고 팔꿈치가 쭉 당겨봐. 아, 느낌 오네. 찾았어요. 아, 찾았으면은 멈추지 마. 얼굴 박살날 때까지. 땀 흘리는 거 보이시죠? 땀 흘리는 거 이렇게 되고 있어요. 자, 다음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제 필살기 중에 하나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잡으세요. 약간 제가 이 엄지손가락을 밖으로 빼는 게 잘 먹더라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하시고 어깨를 밖으로 뽑아줘야 돼. 밖으로. 어깨를 잡고 있으면 승모가 먹게 돼 있어요. 승모가. 그래서 어깨를 힘 빼. 어깨 힘 빼. 힘 풀어. 힘 푼 상태에서 자, 슬슬 이렇게 놔봐. 행. 어, 덜렁덜렁. 어깨가 풀릴 거야, 살살. 이 상태에서 풀렸다 느낌 잡, 잡, 느낌이 들면 고개는 박으시고 턱은 당기고 얘를 여, 한시 방향, 한시 방향, 시계 한시 방향으로. 제가 만지면서 하고 있죠? 느낌을 가져가려고 하는 거야. 저는 운동을 이렇게 오래 했어도 매일 컨디션이 다르기 때문에 잘, 잘 되고 있는지 만져보면서 해요. 어떨 땐 또 내가 똑바로 하는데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은 살살 바꿔보고, 어, 딱 잡는 거야. 찾는 거예요, 느낌을. 어, 잘 와. 오케이, 여기야. 이런 식으로. 아셨죠? 다시 반대. 마찬가지로 잡으시고 어깨 뽑아야 돼. 어깨 뽑아야 돼. 그리고 마찬가지로 내가 느낌을 찾아야 되니까 후면 삼각근이 이렇게 어려워요. 후면 삼각근이. 어후. 이번엔 열한 시로.
팁은 저는 늘 이런 삼각근 위주의 운동을 할 때는 풀 레인지 끝까지 다 내려서 수축을 없애버리고 또다시 수축 만들고 이렇게 안 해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 또 내렸다가 쉬었다가 또 이렇게 하는데 절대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저는 한번 수축을 잡았으면 풀지 않아요. 수축을, 자극을 풀지 않아. 자, 자극을 푸는 거 안 푸는 거가 어떤 차이인지는 스스로 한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수축, 수축, 수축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어떨 때는 수축 내리고 수축 내리고 이걸 한번 비교해보세요. 뭐가 더 힘든지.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어, 지금 했던 한 손씩 했던 거를 양, 같이 해볼게요. 같이 하는 건 조금 잘 어색할 수 있어요, 처음 하신 분들은. 그렇지만 한번 계속 해보시면서 어, 느낌을 찾아보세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잡아요. 똑같이. 어, 그리고 얘는 좀, 좀 힘들 거예요, 초보자들은. 똑같이 턱을 박아버리고 고개를 박아버리고 어깨 풀어주고. 자, 달랑달랑해. 그 다음에 한 시, 열한 시. 아우. 자, 하고 나면 후면이 좀 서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 후면이 어, 이렇게 하면 후면 약간 보이죠? 더 먹여야 되는데 아직 한 번밖에 안 해서 어, 약간 후면이 튀어나온 게 보일 거예요. 네, 저 원래 더 있는데 너무 이제 한 번에 많은 걸 하면 여러분들이 헷갈리실까봐 다음 삼각근 어, 스페셜 투에서 나머지 한 아홉 개 정도 더 있어. 한 번에 다 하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어, 구독 좀 해주세요. 그거 구독 좀 해줘야 내가 또 한 번에 다 풀어버리지. 여러분, 그래도 제가 이제 뭐 변호사지만 운동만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뻘짓도 많이 해봤습니다. 혼자 미국에서는 약간 놀, 이런 배우는 것보다는 실제로 하면서 배우잖아요. 저도 약간 그래갖고 나름 노하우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구독해주시면 어, 다음번 어, 레이즈 스페셜에서 해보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버프성타운. 오케이.